네, 안녕하세요. CBNU MAKE 여러분, 김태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digital write를 통해서 엘이디를 껐다가 키는 걸 했었어요. 이제는 analog write를 통해서 엘이디의 밝기를 한번 저희가 조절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변수라는 애가 뭔지, 변수라는 애가 뭔지 한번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실습을 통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더 공부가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이 구글링을 하거나 아니면 C 언어 책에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아날로그 값 출력하기. analogWrite는 digital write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똑같이 앞에 있는 건 핀 번호고 뒤에 있는 거는 이제 값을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digital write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 있는 이게 뒤, 뒤에 있는 이게 영, 일 또는 이제 high, low잖아요. 근데 analogWrite는 영과 이백오십오 사이의 숫자를 입력하면 돼요. 음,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끄고 싶어 그러면 영을 입력하면 되고요. 완전히 켜고 싶어 그러면 이백오십오를 입력하면 되는데, 조금만 어둡게 켜고 싶어 하면은 그냥 한 백 정도, 백이나 아니면 뭐 대략 백삼십 뭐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어, 최고 출력으로 이제 그 빛을 내는 것보다는 조금 덜 출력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빛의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을 해볼 건데, 앞에 있는 네모는 마찬가지로 핀 번호를 입력하면 되지만 어, 디, 디지털 핀은 그냥 영 번 핀에서 십삼 번 핀 다 그냥 꽂으면 됐잖아요. 그런데 analogWrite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숫자들 옆에 tilde가, tilde 표시, 물결 표시라고 하죠. 물결 표시가 있는 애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 오, 육, 구, 십, 십일 번 핀만 analogWrite를 출력할 수 있는 핀이니까 여러분 잘 유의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digital write 같은 경우에는 pin mode, 뭐 예를 들어 삼 번 핀이라고 치면 pin mode 삼 번하고 이제 아웃풋 또는 input 이런 걸 해줬잖아요. 그런데 어, 그런데 analogWrite는 pin mode에서 어, 이렇게 설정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setup문은 비워버리고 그리고 바로 루프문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변수라는 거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어, 변수라는 거는 값이 저장되는 변수예요. 그래서 어, 정수, 그리고 문자, 실수 등등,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 이십삼 점 오라는 숫자를 내가 저장을 하고 싶어. 그러려면 정수에다가 하면 안 되겠죠. 문자에다가 하면 안 되고 이제 실수, float형으로 해서 float, float형 안에다가 이제 그 이십삼 점 오라는 숫자를 넣으면 되고, 나는 그냥 뭐 오십이라는 숫자를 넣고 싶어. 그럼 정수죠. 그러면 이제 정수를 정수 안에다가 그 숫자를 넣으면 돼요. 그리고 A 또는 뭐 B, 뭐 C 같은 그런 알파벳 문자를 내가 저장을 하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이 캐릭터형, 캐릭터형이라고 하거든요.
아니, char이라는 애를 사용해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실습, 우리 저희가 실습을 통해서 그때그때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analog write를 쓰기 위해서 회로를 구성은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두이노에 tilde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나는 tilde 표시되어 있는 삼 번 핀을 쓸 거예요. 그리고 어, 나머지 회로는 우리가 digital write를 썼을 때랑 똑같습니다. 이대로 한번 똑같이 회로를 제가 지금 구성을 해놨고요. 한번 코딩을 해볼, 해봅시다. 코딩을 해보는데 이 루프문 안에 음, analog write를 그대로 해볼 거예요. 여러분 이거 대소문자 구분 잘해야 돼요. 가운데 있는 거는 W는 대문자입니다. 그리고 삼 번 핀에 있는 거를 뭐 영 해놓고 delay 어, 영 점 오 초 동안 이러면은 엘이디가 꺼진 상태겠죠. 꺼진 상태인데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오십이라는 숫자를 넣었어. 그러면 조금 밝아질 거예요. 그리고 얘를 백이라는 숫자를 넣으면 더 밝아질 거고, 어, 여기다가 백오십이라는 숫자를 넣으면 더 밝아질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백이라는 숫자를 넣으면 더 밝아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대한 밝게 하고 싶으면 이백오십오라고 넣으시면 돼요. 네, 이백오십오라고 넣으시면 돼요. 이 코드를 한번 돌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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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졌다가 꺼지고 점점 점점 밝아졌다가 꺼지고 이걸 반복을 할 거예요. 여러분 만약 거꾸로 쓰면 어떻게 될까? 이, 이거를 이 순서가 지금 코딩은 위에서 아래로 한 줄씩 한 줄씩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점점 점점 어두워지고 싶으면 이백오십오부터 쓰시면 돼요. 이백오십오, 이백, 뭐 백오십, 백, 오십, 뭐 영 이런 식으로 일단 얘를 uploading을 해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툴에서 한번 우노인지 그리고 COM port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어, 업로드를 먼저 해볼게요. 네, 엘이디가 점점 밝아졌다가 확 꺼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저희가 analog write를 사용해 봤습니다. 쉽죠? 별거 아니에요. 자, 근데 우리가 변수라는 걸 써봤, 변수라는 아이를 배웠으니까 변수라는 아이를 써볼 건데, 어, 내가 아까 정수형을 한번 써볼게요. 자, int 해놓고 핀 번호가 있죠. 그래서 그냥 그냥 핀이라고 할게. 그리고 이 핀은 음, 핀은 삼이야 하고 세미콜론 이렇게 찍어주면 이 핀이라는 애를 핀이라는 애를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요. 이, 이 아두이노 안에서 핀이라는 애를 핀이라는 이름을 가진 공간을 만들어요. int형은 사 바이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한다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지만 너무 처음부터 어려울 것 같아서 내가 그냥 간단하게 핀이라는 공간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핀이라는 공간에 나는 삼이라는 숫자를 넣은 겁니다. 자, 여러분 는이랑 이거 는이랑 는 는는이 있어요. 는이랑 는는이 있는데 는은 이 코딩에서의 는은 같다가 아닙니다. 같다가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으로 넣을 거야 라는 의미예요. 만약에 이걸 는는이라고 하면 이, 이 핀이랑 삼은 같아 라는 표현이 되지만, 이거는 저희가 한, 그, 그 이거는 조건문에서 쓰는, 많이 쓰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변수를 저희가 선언을, 선언을 한다는 표현을 하는데, 이 선언을 할 때는 그냥 는, 는을 써주셔야 돼요. 이거는 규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요. <laughs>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이라는 공간에 넣겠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서 삼 번이라고 썼지만 그냥 여기다가 핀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어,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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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이렇게 한번 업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업로드 완료됐어요. 똑같이 실행이 돼요. 똑같이 실행이 돼요. 네, 똑같이 밝아졌다가 꺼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나는 얘를 어, 오로 바꿀게. 오로 바꿀게요. 그러면은 이 핀이라는 오라는 숫자가 핀이라는 공간 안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analogWrite 오가 되겠죠. 난 지금 회로는 건들지 않고 여기 있는 이 코딩만 바꿨어요. 업로드를 하면 아마 불, 불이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네, 업로드 완료가 됐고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지금 회로는 삼이라고 삼 번 핀에다 연결한다고 했는데 지금 이 오라는 애가 핀이라는 안에 들어갔고 이 핀, 핀은 이쪽에 핀 번호에 들어갔으니까 오 번 핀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여기서 한번 오 번 핀으로 바꿔볼게. 네, 바로 불이 들어오죠. 어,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음, 두 가지만 한번 해볼까? 아, 예, 예, 두, 가, 예, 두 가지만 좀 껐다가 켜지는 거 반복할까? 아니다, 아니다. 이걸 해보자. 자, int가 있고 음, a라는 애를 내가 선언을 할게요. a는 영이야. 그리고 int b는 어, 백이야. 그리고 int c는 이백오십오야. 자, 이렇게 세 개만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이거 세 개만 해서 여기 뒤에다가도 A, B, C. 그러면 이 A라는 애는 여기는 영이고요. 이 B라는 애는 안에 백이라는 애가 들어간 거고 C라는 애는 이 안에 이백오십오라는 숫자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삼, 삼 단계로 꺼졌다가 조금 켜졌다가 그리고 완전히 켜졌다가 이게 되겠죠. 한번 업로드를 해볼게요.
완료. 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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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네, 이렇게 지금 코딩을, 코딩을 바꾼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한번 공부를 많이 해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뭐 저한테 개인톡을 보내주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 저희 카페에 뭐 질문을 올려주신다든가 아니면 저희 그 단톡방에 올려 어, 궁금한 점을 올려주신다든가 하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한번 serial 모니터라는 애를 통해서 우리 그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컴퓨터랑 아두이노랑 노트북이랑 아두, 아두이노랑 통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아두이노끼리 통신할 수 있는 그런 어, serial 모니터라, 모니터라는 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끝낼 거예요. 근데 이제 digital write랑 analog write나 뭐 나 좀 다음 시간에 serial 모니터나 굉장히 간단하게 할 건데, 간단하게 한다고 해서 아, 너무 쉽네 하고 넘어가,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다음 그, 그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 이런 것들이 섞여서 나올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긴장하시고 음, 세미나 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어, 영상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